91년생 동안 외모에 애교 많고 실력 좋은 영어 강사 미혼 여성을 소개합니다. 여성은 직업, 경제력이 안정되고 다정하고 배려하는 경상권의 남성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요즘은 워라벨이 중요하죠. 그래서 연봉이 높아도 야근, 출장 많은 일은 선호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실력 인정받는 학원 강사로 근무 환경이 좋은 동안 외모의 여성 한 분을 소개합니다. 저희 고민정 매니저가 추천하는 회원이고요. 91년생 미혼입니다. 경상권에 있는 대학교 대학원을 졸업했고 현재 영어학원 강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일남 일녀 중에 둘째고요. 키는 165cm, 중교는 없습니다. 동안 외모에 애교가 많은 분입니다. 대학원 졸업 후 기간제 교사로 5년 이상 근무했고 현재 입시반의 영어 강사로 오랫동안 일하고 있습니다. 실력이 좋고 성실하게 일하고 있기 때문에 연봉도 웬만한 대기업 직원 못지않게 높다고 합니다. 수업이 늦게까지 있는 날을 제외하고 주 3일만 출근하고 있어 시간적 여유가 많은 워라밸이 좋은 조건이라고 합니다. 화목한 가정에서 자라 본인도 굉장히 가정적이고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한없이 애교 많고 따뜻한 마음을 잘 표현하는 스타일이라고 하네요. 상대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리액션도 잘하고 항상 웃는 편이라고 합니다. 관리하고 가꾸는 것을 좋아해서 동안이라는 얘기를 많이 듣는 분입니다. 교제하는 분이 생기면 연락을 잘하고 자주 만나는 것을 좋아하는 편이라고 하네요. 좋은 분을 만나면 취미 활동이나 운동을 같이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합니다. 여성이 원하는 남성은요, 나이는 위로 6살까지 연하와의 만남도 좋다고 합니다. 본인의 직업을 이해해 줄 수 있는 분, 거리가 가까운 분이면 좋지만 경상권은 모두 만나보겠다고 하네요. 직업, 경제력이 안정된 분, 다정하고 세심한 배려를 해주는 분을 만나고 싶다고 합니다. 출산 계획이 있기 때문에 딩크족은 안 맞고 결혼을 늦게 하려는 분도 잘 안 맞는다고 하네요. 동안외모에 애교 많고 가정적인 이 여성과 미래를 함께하고 싶은 남성분들은 저희 고민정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커플닷넷은 합리적인 비용으로 정직하게 만남을 주선하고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커플닷넷에서 여러분의 인연을 찾아보세요.